들어가는 거죠?
이게 먼저 들어가.
어서 오세요. 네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김천에서 돌아오게 된 명준재입니다.
안녕하세요. 수원으로 돌아오게 된 박상혁이라고 합니다.
앉아, 앉아. 편하게, 편하게. <laughs> 내가 형들 위해서 준비할 게 있으니까 저기 가서 대기 좀 해줘.
알았어.
오케이. 그래.
명준재. 얼굴에 힘 바짝 들어갔네. 병장이어서 그런가? 박상혁. 뭐야, 왜 국회의원이 나와? 박상혁? 아직 더 열심히 해야겠네. 네, 형들이 이제 상무에서 군복무를 잘 하고 왔으니까 <laughs> 부어치킨의 맛을 한번 느끼게 해줘야겠네. 이 메뉴로 하면 되겠다. 살로만 매니아 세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부어치킨에서 제공해준 치킨으로 한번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마요나라 순살치킨의 마요 소스 제가 한번 이거 뿌려보겠습니다. 이게 좀 매운 거 같은데요? 사회는 더 매운맛이기 때문에 매운맛을 더 이렇게 됐어. 이거는 이제 white and jerk 소스 순살 치킨. 이건 제 스타일인데요? 빨간데? 흰색과 빨감의 조합? 무슨 조합이지? 이게 어니언이죠. 화닭.
넌 치킨 하나에 소스가 이렇게 많아.
맞나요 이게? <laughs> 좀 하고. 아, 맛있겠다. 이게 어니언 순살 치킨. <laughs> 양파. 오케이. 안 나오네. 잘 안. 이게 <laughs> 오케이. 제가 일단 다 만들었을 거예요. 형들 불러볼까요? 형들, 예, 들어와 주세요.
맞췄나요?
네. 일단 이게 반말 컨셉이니까 다 반말하도록 할게.
편하게 해.
그리고 군대에서 편하게 했으니까 군대 감성 살려가지고 편하게 한번 해볼게. 형들 각자 인사 한 번씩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역하게 돼서 다시 돌아오게 된 박상혁이라고 합니다.
돌아왔다, 돌아왔어.
네, 안녕하세요. 이번에 돌아오게 된 명준재입니다.
그거밖에 못해. 좀 더 과감하게 할 수 없어.
아예.
오케이, 오케이. 치킨을 한 번씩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일단 내가 소개를 해주면
마요네라 순살치킨, 그리고 이게 화이트 jerk 소스 순살치킨, 이게 화닭 순살치킨, 이게 어니언 순살치킨.
이게 한 세트인 거야?
그 살로만 매니아 세트라고.
순살로만 돼 있는 거구나. 이게 다.
이게 닭다리살로만 만들었다. 네, 닭다리살, 그 맛있는 닭다리살로만. 오, 준재 굶주렸구나.
응? 맛있나?
상혁이 형 이건 어때요? 이거는?
소스가 되게 잘 섞여 있는 것 같아.
특별하다. 내가 잘 섞어가지고.
아,
<laughs> 이 감자, 케이준 감자? 오, 오? 왜 이렇게 바삭해? 오! <laughs> 와? 역시 부어치킨인가? 왜 이렇게 바삭하지? <laughs> 치즈볼. 어? 치즈 뭐야? 아니, 왜? 치즈볼이. 따봉! 치즈.
너가 확실히 축구를 제일 잘하는구나.
<laughs> 1년 반 만에 팀 돌아왔는데 분위기 어떤 거 같아요, 근데?
뭐 와서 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함께 한 건 아니지만 한 일주일 정도 같이 훈련도 하고 해봤는데 뭐 하려고 하는 의욕들도 강한 것 같고 훈련장에서도 뭐 경기를 하는 것처럼 그런 템포로 열심히 하는 것 같아가지고 보기 좋았던 것 같고 훈련도 잘 되는 것 같아. 근데 김천은 조금 편하고 더 자유로운 분위기가 더 많다고 한다면 여기는 좀 더 진지하고 경기에 임할 수 있는 자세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가지고
내가 느꼈던 감정과 비슷하구나. 준재 형은 어떻게 좀 다른가요?
어떤 게?
아, 팀 분위기가 이제 전하고 좀 어떻게 좀.
전하고 뭐 다른 건 없는 것 같은데. 다들 잘하고 있고 너도 잘하고 있고 형들도 되게 어린 친구들 잘 이끌어주고 하고 있으니까 팀 분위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.
그렇죠. 그렇군요. 네? 네?
먹어도 돼?
네, 드세요, 드세요. 아, 맛있네. 근데 부어치킨을 제가 준재 형은 어떠신 것 같아요? 전체적으로.
되게 맛있는데? 내가 거의 다 먹었어.
아, 그러니까요. 준재 형 너무 잘 먹네? 그 광고를 찍는 게 아니라 이거는 먹방인데, 먹방?
먹방 먹방.
여기서 가장 맛있는 치킨이 어떤 건지 하나씩 뽑아줄 수 있...
나는 이거 파.
아, 이것만 공격하더라고. 근데 파닭은 많이 먹어봤잖아요.
많이 먹어봤지?
형이 좀 파, 약간 우리가 연배가 좀 더 그런가? <laughs> 역시 좀 이제 몸에 좋은 거부터 챙기는 스타일이네, 이제.
알았어, MZ. 알았어.
<laughs>
힘들다, 힘들어, MZ.
나는 이거인 것 같아. 이거
아, 나도 약간 이게
소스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아. 양념치킨 느낌인데 그냥 일반 양념치킨보다는 조금 더 달콤한 맛이 조금 더 있는 것 같고 좀 조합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.
내가 봤을 때 이거 오늘도 먹고 내일도 먹을 수 있는 약간 이런 양인 것 같아. 다음날 이제 에어프라이기에 넣어가지고.
원래 치킨 하루 지나고 먹으면 더 맛있어.
아, 그치. 아, 상혁이 형 뭘 좀 아는구나, 역시. 그럼 응? 파닥 하나만 싸주세요. 네, 진짜. <laughs> 마무리로 이제 팬분들한테 한마디씩.
뭐 우선 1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이제 수원을 떠나 있었었는데 이제 다시 돌아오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, 아직 시즌이 한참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저한테 기회가 온다면 그때에 대해서 팀에 좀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하고 있겠습니다.
저도 뭐 나름 준비를 잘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려서 경기장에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아, 네. 이제 나가.
<laughs> 그냥 가면 돼?
나가 빨리. 다른 게스트로 와야 돼. 나가 빨리.
안녕히 계세요.
가.
고맙습니다.
멀리 안 나간다. 가. 저희가 오늘 먹은 치킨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저희가 먹은 치킨 메뉴의 이름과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부어치킨 3만원 쿠폰을 드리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아.
야.